혈관 안에 석회동굴 보려고 하면 여기 헬멧 쓰고요 들어가면 좋은 구경할 수 있어요. 예. 우리 혈관 안에도 그 석회동굴이 이렇게 만들어진다 이 말이죠. 예. 어떻게 하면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시금치를 많이 삶아 먹으면. 예. <laughs> 예. 이게,
산수랑 공부하신 거 아니에요?
예.
나물 잘 만들었다는
<laughs> 꼭 얘기해야 알아요? <laughs>
말아야
먹지 말아야 될 나물.
아니,
생으로라도 먹지 말아야 될 나물. 제가 나물 전문가가 아니라서 그건 다 몰라요. <laughs> 자, 아무튼 먹지 말아야 될 중요한 몇 가지는 있어요. 또 알죠? 머위, 고사리, 도라지.
치는 먹어도
우엉은 독이 아주 심해요. 우엉. 우린 우엉을요, 우엉이 진짜 좋은 줄 알았거든요. 우엉이, 나는 이제 이 식물을 아니까 식물이 뿌리를 깊이 박아가지고 땅 속에서 영양을 빨아들이면 영양이 좋을 것이다 이렇게 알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우엉 뿌리가 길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야, 여기에 땅을 푹신푹신한 땅을 사다가 해놨기 때문에 우엉을 한번 심어보자. 이래가지고 우엉 씨를 사다 심었어요. 농사가 얼마나 잘 됐는지, 뭐 우엉이 그냥 우리 키로 한 키 반 이상 쫙 컸어요. 잘 컸어요. 예. 제가 부산 가고 난 뒤에 우리 주방팀이 저 우엉을 캐가지고 우리 먹어보자. 제 없을 때 많이 먹으려고 했는가 모르겠는데 <laughs> 이걸 캐가지고, 아니 우리는 기왕 생식으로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다른 것보단 생기 좋으니까 이걸 썰어가지고 잘게 썰어가지고 반찬해가지고 <laughs> 먹었는데, 우리 식구들이 이제 몇 개씩 먹었는데 먹자마자 입술이 하얘지더니 <laughs> 머리가 다 두통이 생겨가지고 아차 이거 아닌가 보다 싶어 더 이상 안 먹었거든요. 그날 전부 119 실려갈 뻔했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아니다 싶어가지고 감자즙을 일단 갈아먹고 했더니 이 사람이 다 살아났어요. 죽진 않았어요. 예. 그래가지고 내가 오니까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우엉적을 다 내버려야 되겠다고. 그래서 저하고 같이 다니는 이제 비서가 이제 지금 서울에 근무하는데 이 비서가, 아, 그럴 택이 있습니까? 내가 지금까지 우엉 먹고 살았는데. 그래가지고 내가 시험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엉을 가져와서 썰어가지고 다 죽을 뻔했다 하니까 많이는 못 먹고 잘게 썬 거 있죠? 요만한 거. 두 개를 입에 넣었어요. 입에 넣고 씹더니 5분도 안 돼서 입술이 하얘지더니 <laughs> 당장 가서 자리에 들어오고.
예. 우엉이 얼마나 독한지 우리는 아주 직접 실험을 확실하게 해봤어요. 인체 실험을 했어요, 아주.
그 더덕은
예? 더덕? 예. 더덕도 알리한 맛이 있어요. 도라지도 알리한 맛이 있고 더덕도 알리한 맛이 있는데, 그래서 더덕을 삶고 뭐 두드리고 해가지고 그 속에 있는 알리한 맛을 빼고 사람이 먹는 거예요. 예. 그 향 때문에. 두릅도 마찬가지죠. 두릅도 마찬가지. 예.
취향이 우엉을 당근하고 심하게 섞어서 먹어도
예? 뭘요? 우엉을 당근하고 섞어서, 예.
당근하고 섞어서 먹어도
맛은 있지요. 예. 많이 먹으면 죽는 게 문제지. <laughs> 맛은 있어요. <laughs> 예. 예? 독을 다 빼면 괜찮지요. 맞아요. 독을 다 빼면 돼요. 예. 독을 다 빼가지고 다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실험을 해야 돼요. 저 카이스트에 보내가지고 <laughs> 독이 다 빠졌는지 검사해가지고 빠졌으면 그때는 먹어도 괜찮을 거예요. 그죠? 예.